대화제약 계속 반등. 단타 관점을 짧게 보라고 했죠. 이 단타 관점을 짧게 볼 수 있는 포인트. 여기 피봇 2차 저항선 돌파하면 상승해 줄 수 있겠죠. 돌파합니다. 대화제약 전일 동시간대 대비가 지금 364%예요. 366% 이렇게 터져 있죠. 지금 전일 동시간대 대비. 요거는 전일 B입니다. 50%. 아직 전일 B에서는 그렇게 크게 많이 터져주고 있진 않죠. 음봉 띄워놓고 지금 양봉 캔들로 끌어올리고 있는데 매드는 이렇게 흔들면서 저점을 지금 계속 끌어올리고 있어요. 여기서는 이제 파동 한번 딱 이렇게 나와줄 수 있는 전고 뚫는 파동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단타 관점에서는 나쁘지 않은 타점입니다. 대화제약 급반등, 피봇 2차 저항선 지금 터치. 단타 관점으로 보라고 했죠. 단타 타점 괜찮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VI 가겠네요. 보세요. 전일 동시간대 대비 480% 이런 거 잘 봐야 돼요. 480% 이런 것들. 전일비는 아직 거래량 안 터지고 있고요. 좀 있으면 전일비보다 더 많이 터지겠죠. 전일 비례해서 거래량이 지금 얼마만큼인가? 80% 정도. 지금 17분 지났습니다. 장 시작하고. 근데 지금 82%예요. 그럼 오늘 200%, 뭐 300%, 5장까지 300, 400%까지 터져줄 수 있는 포인트죠. 그러면 오늘 수급을 좀 모으고 있구나, 세력들이. 그렇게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걸로 이제 판단해 보는 거예요. 전일비, 전일 동시간대 대비. 대화제약 VI 근접률 4% 검색식에 걸리고 있습니다. 네, 곧 VI 갈 듯. 2호가. 네, 피봇 2차 저항선 돌파했죠. 우리 보조지표 요거 잘 활용해 봅시다. 피봇 2차 저항선 돌파 1호가 1호가 남았습니다. 오전에 지금 말씀드리고 몇 프로 올랐나요 지금? 네, 여기서 말씀드렸죠. 4.6%, 네, 4%, 3, 4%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만들어주고 있죠. 단타로. 네, 대화제약 VI 걸렸습니다. 차트의 변곡점 지점 추세가 딱 바뀌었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하락 추세 이렇게 내려오다가요, 추세 자체를 돌려버렸죠. 추세를 여기서 우상향으로 다시 터닝 포인트예요. 여기가. 이런 걸 잘 이해하시면 돼요. 추세가 바뀌고 이평선들을 돌파해 나가면서 제가 어제 그 강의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렸었는데 추세가 역배열에서 100일선이 여기서 꺾었어요. 이렇게 꺾었죠. 1년선도 꺾었죠. 100일선도 우상향으로 꺾었고 1년선도 지금 꺾었단 말이에요. 여기서 2년선도 꺾었어요. 지금 여기 살짝 살짝 보면 여기 저점 있죠. 보라색 선 이게 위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죠. 꺾었어요. 이 추세 전환. 여기가 터닝 포인트, 변곡점 지점. 이런 포인트에서 이제 반등합니다. 이런 데서 접근을 해야 돼요. 이런 데서 접근하면 안 되고, 주식의 변곡점 지점, 꺾기 시작하는 거래량을 수반하는 포인트, 100일선 꺾기 시작하고 변곡점이 발생되고 상승, 이런 포인트를 노려야 됩니다. 여기 이 포인트예요. 이 포인트가 이 포인트예요 지금. 그럼 여기 상승해주는 포인트, 이런 포인트를 노려야 됩니다. 그럼 여기 이제 매직 박스권에서 몇 프로 올렸나요? 88% 올렸죠. 이런 포인트를 노려서 접근을 하면 돼요. 항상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